오늘 민수기 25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요단강을 건너가기 직전에 일어났던 거의 마지막 사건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몇 가지의 말씀을 기도 제목으로 삼고 오늘 하루를 출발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이라는 지역에 머물게 되었더라. 이 싯딤은 모압 평지가 있는 모압 땅 지역에 있는 한 지역 이름입니다. 그곳에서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하여 가나안 땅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던 중에 싯딤에 머물러 있을 때 모압 여자들이 이스라엘 남자들에게 유혹하여서 음행을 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음행의 모습을 2절에서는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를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청하였고 백성들은 거절하지 않고 그곳에 참여하여 먹고 또한 여자들이 섬기는 신들에게 절하고 함께 섬기게 되었더라. 그런데 그 신의 이름이 3절에서 바알 브올이라는 신에게 절하고 그 앞에서 먹고 그 앞에서 음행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었더라. 그래서 진노가 세 가지로 임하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확인하게 됩니다. 첫 번째가 4절에 나오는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가리라. 그러면서 백성의 수령을 잡아서 태양을 향하여 목매어 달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5절에 바알 브올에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6절에 보게 되면 이 명령 앞에서 백성들이 울고 있을 때 한 사람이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형제들에게 다가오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진노가 오늘 7절부터 8절과 9절에 나오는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남자와 여자를 따라 들어가서 그 두 명을 즉석에서 죽이는 그러한 심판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임하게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9절에 그 죄로 인하여 염병이 시작되었고 염병으로 인하여 죽은 자가 24,000명이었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25장 사건을 통해서 가나안 정탐으로 인하여 20세 이상 난 사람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유리방황하다가 다 죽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했던 그 말씀대로 출애굽했던 사람 중에 20세 이상 난 모든 사람들이 이때에 다 죽음으로 끝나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주석에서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잘못된 죄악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이 이루어지고 내일 말씀에서는 다시 20세 이상 난 사람들의 숫자를 세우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어지는 그러한 모습으로 말씀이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모압 사람과 미디안 사람의 연합을 통하여 죄를 짓고 음행을 저지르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과정에서 이 심판에서 앞장서서 하나님의 노를 멈추게 했던 사람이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비느하스의 행동에 대하여 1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질투심은 다른 말로 말하면 거룩한 분노라고 말씀할 수 있고, 또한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상숭배자를 질투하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의로운 행위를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비느하스의 행동 때문에 염병이 그치고 그리고 죽어야 되는 사람들을 더 이상 진노로 소멸하지 아니하는 이러한 모습과 함께 13절에 보게 되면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이 하나님의 질투심을 가지고 죄를 짓는 이스라엘 남자와 미디안 여자를 즉석에서 죽인 이것은 하나님을 위한 질투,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는 행위였다라고 말씀하여 주시며, 정말로 하나님의 그 진노를 멈추게 하는 이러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비느하스를 통해서 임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러한 죄를 진 이스라엘 남자의 이름이 시므리고 그리고 미디안 여자의 이름이 고스비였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시면서 17절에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17절과 18절의 말씀이 실행되어지는 말씀이 민수기 31장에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민수기 25장에 관한 말씀을 신약 성경에서 몇 군데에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25장에 있는 사건을 한 절로 말씀한 말씀이 계시록 2장 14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계시록 2장 14절은 버가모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버가모 교회에 책망할 것이 두어 가지 있나니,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말씀에 보면 모압 여자가 나오죠. 그리고 미디안 여자 미스비가 나오죠. 그 다음에 이 두 여인으로 인하여 정말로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데, 이 발람은 모압 지도자고, 그리고 발락은 모압의 왕이고, 발람은 미디안 지역의 브올 사람 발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계시록 2장 14절에 있는 말씀을 오늘 말씀과 연결하면 25장의 이 사건은 발람과 발락이 연결되어서 일어난 사건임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그리고 민수기 31장에 가게 되면 미디안 사람을 죽여라. 그래서 전쟁을 통해서 미디안 5지역의 왕을 죽이고, 그리고 31장 16절에 보게 되면 발람을 죽였더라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는 25장 이 사건에 걸림돌을, 장애물을 놓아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음행하고 바알브올을 섬기게 하는 죄에 빠지게 했던 대표적인 사람이 발람과 발락이었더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한 지도자의 잘못된 걸림돌이 이러한 아픔과 상처와 죽음을 가져다 주고 있음을 말씀하며, 또 한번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어떻게 믿음길을 걸어가야 될 것인가를 말씀하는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믿음길을 걸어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길을 걸어가는 우리들을 향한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유혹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세상에 무엇을 따라 섬기고 절하는 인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걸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